인천둘레길 12코스 성창포길. 우리나라 근대 문화를 만나는 길. 인천둘레길 제12코스는 성창포길입니다. 국철 1호선 동인천역 4번 출구, 버스 9, 21, 22, 112, 306, 307번, 지선 506번, 동인천역 북광장 하차에서 동인천역에서 시작을 합니다. 12코스는 배다리 삼거리에서 시작하여 천주교 답동교회를 거쳐 인천역까지 걷는 코스로 거리는 5km, 어른걸음으로 약 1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이번 코스에서는 개항 이후 근대 문물이 드나들던 흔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근대 문화의 산실로서 인천의 근대 역사는 제물포 개항과 그 맥을 같이하며 열강의 각축장이었던 모습이 서려 있습니다. 일본식 건축물과 차이나타운 등이 이국적 풍경을 자아냅니다. 동인천역에서 시작을 합니다. 가장 먼저 동인천 중앙시장이 나옵니다. 과거엔 여기가 양키시장으로 불린 미국 제품과 의류 등이 판매되던 곳이었습니다. 참고로 몸이 큰 사람들은 우리나라 옷이 잘 안 맞아서 여기서 큰 옷을 사곤 했습니다. 중앙시장은 순대골목으로 유명하고 한복, 침구류, 수예점 등으로 유명했습니다. 이제는 원도심의 한켠에 있지만 지키고 보존이 필요한 점도 보입니다. 배다리 굴다리를 거쳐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저 멀리 언덕에 웅장한 건물이 보입니다. 사적 제287호 답동성당입니다. 우리나라 성당 중 두 번째로 오래된 성당입니다. 1889년 건축이 시작되었다고 하니 정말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정말 웅장합니다. 지나가다 애관극장이 보입니다.
아니었어요.
저기 보이는 애관극장.
네, 애관극장이 개봉관.
개봉관.
네.
대형 극장들이 들어서며 과거의 극장들은 거의 사라져갔는데 아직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이 멋있기만 합니다. 신포국제시장입니다. 여긴 많은 사람들이 잘 아는 곳입니다. 신포시장의 대표 메뉴 닭강정, 만두, 공갈빵 등이 있습니다. 매번 오면 줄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맛은 직접 드셔보시고 평가하시길 바랍니다.
신포시장을 돌아 홍예문을 올라갑니다.
일본 사람들이 여기를 거주하고 있었고 우리나라 사람은 이 문을 통과를 해야만이 여기 들어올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못 들어오는 거죠, 여기를.
여기서 영화와 드라마를 많이 찍습니다. 무지개문이라는 예쁜 이름인 홍예문은 인천광역시 유형문화재 제49호로 화강암을 수십 미터로 쌓아 만들었습니다. 일제시대 당시 거주지와 항만을 이어주는 도로 개통을 위해 만들어졌는데 단단한 돌을 깎아내는데 수많은 조선인들의 피와 땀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홍예문을 지나 길을 올라가면 자유공원을 올라가는 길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역사의 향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소풍이나 놀러오면 비둘기들에게 모이를 주던 추억이 있었습니다. 자유공원에는 맥아더 장군 동상과 한미 수호 통상조약 기념탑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플라타너스 나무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인천항과 월미도의 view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조금 내려가면 기상대가 나오는데 들리지는 못했습니다. 자유공원을 돌아 내려가면 동화마을과 차이나타운이 나옵니다. 개항기에는 이곳에 독일인 마을, 프랑스 마을, 러시아 마을 등 외국인들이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송현동의 동화마을은 벽에 세계 명작 동화를 테마로 꾸며진 마을입니다. 볼거리가 참 많아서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차이나타운에 가면 짜장면 박물관이 있습니다. 짜장면이 이곳에서 처음 만들어진 건 다들 아시죠? 돌아 내려가는 길에 청일조계지 경계 계단과 대불 호텔이 있습니다. 일본 제1은행과 개항박물관도 보입니다. 다시 자유공원 및 인천 남부교육청, 인천 중구청 뒷길로 지나가면 제물포 구락부가 나옵니다. 제물포 구락부를 지나면 인천 시민의 집이 보입니다. 이전에 인천시장 공관으로도 사용되었는데 지금은 시민을 위한 고즈넉한 쉼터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와 인천역에 도착하여 12코스를 마무리합니다. 역사적 사적을 가장 많이 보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근대문화 역사 공부 끝판왕입니다. 일단 더 늦기 전에 집에 가서 복습해야 할 것 같습니다. 트랭글 앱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나중에 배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지속가능발전협의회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확인 바랍니다.